아르헨티나는 국가 부도 위기로 또다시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에 손을 내밀고 있죠. 이에 시민들은 연일 아이엠에프와 정부의 긴축 재정에 반대하는 시위를 벌이고 있는데요. 현지에 다녀온 특파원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이재환 특파원, 아르헨티나 노조 파업으로 어제부터 항공기 운항이 차질을 빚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현지 시간 어제부터 아르헨티나 노조가 전국 총파업에 돌입하면서 국내외 항공기 운항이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총파업으로 인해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위치한 공항 내부가 텅 비었고요. 항공기는 운항을 멈췄습니다. 버스와 철도 등 지상교통도 모두 마비됐습니다. 아르헨티나 전역에선 연일 파업과 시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취재를 위해서 부에노스아이레스에 도착한 날에도 국공립대학의 교수와 학생 등이 시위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Hay muchas que están en, en posición de cierre y no podemos permitir esto, tenemos que defender nuestra educación pública y nuestra, nuestro derecho a acceder a la universidad.
아르헨티나에서 이런 시위가 계속되고 있는 이유가 대체 뭔가요?
경제 위기에 따른 정부의 재정 긴축과 아이엠에프 지원 요청을 반대하는 겁니다. 아르헨티나의 페소화 가치는 올해에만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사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려서 페소화 방어에 나섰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에 아르헨티나 정부는 이천일 년에 이어서 또다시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 손을 내밀었습니다. 지난 유월 오백억 달러 규모의 구제금융 대출에 합의한 데 이어서 최대 오십억 달러의 추가 구제금융을 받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선 재정 긴축 조치가 불가피해서 급기야 정부 부처를 절반 이하로 줄이기로 했습니다. 사업체에서도 구조조정으로 인한 정리해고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한 정책연구소에 따르면 매일 해고를 당하는 사람이 백오십사 명에 달합니다.
No tengo trabajo. Y la única forma que me gano el sustento del día es llevando algunas cosas.
이런 가운데 현지 시간 어제 아르헨티나 중앙은행 총재가 취임 석 달 만에 돌연 사임하면서 페소화 가치는 전날보다 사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하지만 또 이 페소화 가치 하락 때문에 관광객은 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페소화 가치 하락으로 외국인 관광객이 부쩍 늘었습니다.
E transformar uma moeda que é a nossa, que está desvalorizada, é, para o peso argentino, que está mais valorizado ainda. Então a gente pode beber muito mais, comer muito mais.
곡물과 함께 아르헨티나 수출 일 등 공신인 쇠고기의 상반기 수출량도 지난해보다 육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수출 금액으로는 약 일조 원에 달합니다.
Muy bueno, es decir, nosotros trabajamos el año entero para vender en un día toda la producción del año. Sí. Y ayer vendimos todo.
아니, 그럼 관광 수입이나 쇠고기 수출 대금 등으로도 달러가 증가했을 것도 같은데 그래도 아르헨티나는 지금 외환이 부족한 상황인 거죠?
그렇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외환 보유고는 오백십삼억 달러에 불과합니다. 대외 부채는 이보다 다섯 배가 많습니다. 자국 페소화에 대한 불신으로 인해서 아르헨티나 국민들이 안전자산인 달러 확보에 나서고 있는 것도 외환 보유고 부족의 원인 가운데 하나입니다. 아르헨티나의 부동산은 오로지 달러로만 구입이 가능한데요. 부동산 거래에 사용된 달러 규모는 아이엠에프에 요청한 오백억 달러보다 많다는 게 현지 언론들의 분석입니다. 달러는 침대 밑에 숨겨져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쇠고기 수출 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El dinero de la exportación se permite tener en el exterior de hasta diez años. O sea, algo que el gobierno tendría que rever hoy, que faltan dólares.
아르헨티나 정부는 국민들에게 고통 분담을 요구하고 있지만 경제 위기를 경험해온 국민들은 페소화 대신에 달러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상파울루에서 전해드렸습니다.